오늘의 반찬은 뭐가 제일 맛있나요?
최고, 제일 매운 깍두기 맛있어.
야, 깍두기도 먹고 다 컸습니다. 나물도 잘 먹고.
엄마 너무 배불러.
세 숟갈 더 먹는다 그랬죠? 화이팅! 자, 세 숟갈 더 먹는 최정원 어린이 모습을 찍겠어요.
아니, 아니, 5숟갈 먹은 거지.
5숟가락! 좋아요. 자, 지금부터 찍겠어요.
지금 한 번 먹고 이제 4번 먹.
아, 맞아. 한 번 먹었으니까 4번 먹으면 된다. 밥 잘 먹는 6세 최정원. 와, 입도 커요. 훌륭합니다.
시나몬.
와우, 잘 먹었어요. 먹을 줄 아는 여자예요.
먹을 게 없는 여자예요.
뭔가 식도락을 아는 여자, 먹을 줄 아는 여자예요.
친구야.
네.
은채야.
은채한테 인사할래? 그래, 은채한테 인사해.
은채야. 나 너무 커졌다고 생각하자.
안녕. 벌써? <laughs> 조심해.
응? 은채야. 얼른 해봐.
정원아, 너 무슨 일 있었어?
아니.
왜 이렇게 컸어?
밥을 많이 먹어서. <laughs>
커도 커도 되게 컸다.
나 원래 키가 커가지고 더 크면 엄청 커져.
얼음만큼 키 컸어. 다시 먹겠어요.
왜?
응?
왜?
그럼 또 자랄 거 아니야.
밥 먹을 수가 있는데.
그래요. 이제 세 숟갈밖에 안 남았어요. 이제 몇 숟갈 안 남았어요.
세 숟갈.
세 숟갈. 이야.
줄어들면 두 숟갈, 한 숟갈 끝! 엄마 이게 뭐야?
숙주나물이 많이 잡혔네요.
많이 먹. <laughs>
이런 비극이 있나. <laughs> 그건 먹어도 돼요. 네 바지에 떨어졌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어제 도와줬어.
숙주나물 먹방.
<laughs>
<laughs> 흰 옷에 떨어뜨리다니. 이런. 이러지 맙시다.
바지 한 개도 떨어졌어.
코로 먹는 거 아니죠?
뭐라고?
코로 먹고 계신 거 아니죠?
뭐라고? 뭐라고?
입으로 드셔야 됩니다.
뭐라고?
입으로 드셔야 돼요.
코를 먹으냐고요?
네.
알겠어요. 코를 먹을게.
안 돼요. 그러지 마세요.
자, 아, 먹고 있어 지금.
몇 숟갈 남은 거예요, 이제? 거의 다 먹었나요? 두 숟갈 남았어요. 근데 두 숟갈밖에 안 남았어요?
또 큰 눈이 나서. 은채야. 예전보다 더 커졌지?
응, 내 말 들리니?
어, 뭐라고?
내 말 들려?
뭐라고?
네가 너무 커졌어.
뭐라고?
안 들려?
안 뭐라고?
내 말 들려?
뭐라고?
너무 컸다. <laughs>
엄마 봐봐. 말해봐.
안 들려?
안 들리냐고? 어.
어, 어떻게 내가 사다리 타고 <laughs> 올라갈게.
올라와!
알았어, 기다려.
근데 그말 해가지고 말았죠. 화면을 갖고 가려고 하다.
해가지고 말았대? 못 만나네, 그럼.
그래서 밥을 먹었대. 근데 더 컸대. 이제 한 숟갈 남았어.
한 숟갈 남은 거 맞아?
다시 반찬을 먹었어.
응, 그러니까. 밥 먹어, 빨리. 짜.
이제 한 숟갈 남은 건데.
응, 근데 진짜 한 숟갈밖에 안 남았다.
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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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
그러다 떨어지면 되게 아플 텐데. 맛있게 잘 먹고 있네.
아, 배불렀다.
그럼 배불르니까 이제 키 엄청 크겠다 너.
이만큼?
응, 그만큼.
아니, 이만큼?
너무 크면 천장에 머리 닿으니까 그거보단 작게 크자. <laughs> 알았지?
그만 먹을래.
한 숟갈은 더 먹어야지. 안 그러면 지금까지 먹은 거 다 소용없어진대.
싫어.
저번에 선생님 그랬잖아. 딱 한 숟갈씩 더 먹어야 된다고. 알지? 그 대신 그 한 숟갈을 좀 작게 풀면 되지.
나중에 함께 먹자. 이거 밥 먹으면 끝이야, 이제.
응?
밥 너무 맛있어.
반 뱉어낸 거 아니지?
어.
알았어.
됐어.
자, 그럼 이제 오늘의 밥 먹기 동영상 끝.
안녕.
안녕.
시작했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